몇 시야? 늦었다. 배고픈데 그냥 나가야 되나? 몰라. 대충 먹자. MC한새. 저번에 만들었던 무생채가 오늘 내일 한다. 상했나? 아직은 안 상한 것 같다. 여하튼 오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마침 찜닭도 있고 그래서 생각나는 요리가 있는데 천안에 가면 닭갈비를 간장 베이스 양념으로 만들었다가 무생채를 함께 볶아 먹는 닭갈비가 있는데 정말 JMTGR이다. 찜닭도 어차피 간장 베이스니까 오늘 무생채 찜닭 덮밥을 하려고 한다. 냉동시켰던 찜닭을 유리용기에서 떨어질 만큼만 해동하고 바로 약불로 끓이면 알아서 녹는다. 타지 말라고 약간의 물은 넣어줘야 돼. 이제 뚜껑을 닫고 기다리면 찜닭 완성. 찜닭 레시피는 한새네 주방 별거없는 자취요리에서 확인하도록 한다. 냉동밥 3분 30초 돌려야지. 자, 어떻게 되는지 볼까? 맛있는 찜닭. 이제 가스불을 세게 하고 무생채를 투입하자. 국물이 많아질 것 같아서 무생채에서 나온 물은 안 넣을 거야. 무만 잘 건져서 넣어야지. 이제 졸여야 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20배속으로 졸이기로 한다. 닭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다섯 조각, 그리고 맛있는 무생채가 들어있는 국물을 부어준다. 오늘의 음식은 비주얼이 그닥 좋지 않다. 이렇게 보면 개밥 같기도 하지만 이론상으론 맛있을 수밖에 없다. 한번 먹어봐야겠다. 여기서 잠깐 MC한새 음악 채널과 한새네 주방 그리고 헤리티지 비츠의 beatmaking까지 MC한새 유튜브.
오, 역시 무생채를 익히니까 정말 맛있다. 새콤한 맛은 많이 사라지는데 이게 약간 감칠맛처럼 변하고 고춧가루의 매콤함도 더해져서 정말 맛있다. 그리고 이제 찜닭도 먹어보자. 내가 만든 찜닭은 언제 먹어도 정말 맛있다. 근데 이걸 덮밥으로 먹으니까 뼈가 자꾸 거슬린다. 뼈를 자꾸 잘 골라내줘야 한다. 조금 귀찮지만 무생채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덮밥으로 먹는 게 좋다고 생각한다. 뼈가 자꾸 쌓일수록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이 보일까봐 카메라 앵글 밖으로 치운다. 아직도 보인다. 더 치워라. 이제 안 보인다. 이제 편하게 먹으면 되겠다. 닭볶음탕이든 찜닭이든 덮밥으로 먹을 때의 묘미는 이렇게 살을 쭉쭉 찢어서 밥이랑 함께 먹을 때다. 이 맛이 궁금한 분들은 일단 해먹기 전에 천안에 있는 닭갈비 맛집을 꼭 가볼 것을 추천해드린다. 가게 이름은 공주집이다. 아, 늦었다. 이제 빨리 먹어야겠다. 오늘은 천안의 맛집 레시피를 응용해서 무생채 찜닭 덮밥을 만들어서 먹어봤다. 다음 주에도 더 대충 먹어볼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